안녕하세요. 안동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으신 어르신께 낮 동안 친절한 돌봄과 안전한 보호, 어르신께 꼭 필요한 식사 도움, 목욕 도움, 건강관리 및 인지 프로그램 등 다양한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대표 안동주간보호센터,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입니다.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의 2024년 7월 마지막 주 센터 운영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센터 운영 소식은 센터 직원들의 어르신을 향한 정성에 관한 소식입니다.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는 안동에서 가장 규모가 있는 주간보호센터로 어르신 주간 돌봄의 전문성을 갖춘 직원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특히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의 모든 직원들은 어르신께 꼭 필요한 주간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드림에 있어서 어르신께서 마음 편안하게 의지하실 수 있는 다정다감한 직원들이 되고자 어르신을 향한 친절하고 세심한 장기요양 서비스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르신께서 인지 프로그램을 하실 때에는 좀 더 가까이에서 어르신의 손이 되어드리고, 어르신께서 신체 활동을 하실 때에는 더욱 의욕을 가지실 수 있도록 곁에서 힘이 되어드리고, 어르신께서 지난 추억을 말씀하실 때에는 편안한 말 동무가 되어드리면서 신체적으로 불편하신 어르신께 꼭 필요한 도움이자 고령으로 무뎌진 마음 가운데 따스한 웃음이 되어드리는 은빛 조력자로서 어르신을 향한 진심 어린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르신들께서도 직원들의 세심하고도 배려 깊은 정성을 잘 아시기 때문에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에 애착을 가지고 매일 출석하시며 건강을 지켜가고 계십니다. 여기까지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의 어르신을 향한 모든 직원들의 정성에 관한 소식이었는데요. 지금 혹시 안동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아 낮 동안 이용하실 주간보호센터를 찾고 계시다면 어르신께 세심하고 진심 어린 정성으로 주간돌봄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를 꼭 이용해보세요.